다음 기조 연설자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블록체인협회 자율규제위원장이신 전하진님께서 발표를 준비해 주셨고요. 블록체인이 가져올 우리 삶의 변화라는 주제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위원장님 앞으로 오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하진입니다. 아침 일찍 나오시느라고 고생들 많으셨습니다. 저한테 주어진 시간이 20분인데요. 빨리 블록체인에 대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제가 사실 블록체인에 대한 관심보다는 국회에 있을 때부터 일자리 문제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몇 년 동안 고민을 했습니다. 우리는 도대체 뭘 하고 살아야 되느냐? 앞으로 우리 아이들, 여기 계신 분들보다는 우리 아이들, 앞으로 20년 뒤에 과연 우리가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중요한 직업들이 살아남아 있을 수 있을까? 뭐 이런 문제들, 이런 문제에 대한 고민이 계속됐습니다. 그래서 그 문제들의 어떻게 보면 결론에 이 블록체인이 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최근에 한번 그 구글 트렌드를 한번 봤어요. 블록체인 과연 얼마나 많은 관심을 갖고 있는가. 역시 2017년 12월 달 작년 하반기에 상당히 블록체인 비트코인 가격이 뜨면서 관심이 굉장히 많았더라고요. 그런데 <clears throat> 인터넷이라는 키워드하고 비교해 보면 아직도 뭐 별거 아닙니다. 제가 98년도에 한글과 컴퓨터 사장이 됐을 때 저희 한글과 컴퓨터 회사 주식 가치, 그러니까 주식은 한 500원짜리가 그 당시 한 400원 할 때 제가 사장이 됐습니다. 그리고 1년 반 뒤에 58,000원이 됐었어요. 굉장히 버블이 심했던 그 시기를 경험을 했었죠. 그때 한글과 컴퓨터가 시가총액이 약 2조 5천억 정도가 됐습니다. 아시아나가 한 8천억 정도 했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제일 인터넷 회사 중에서 가장 높았던 회사가 새로운 기술이라는 회사였는데 약 4조 원 했습니다. 1999년에 네이버가 탄생을 했습니다. 삼성 데이터 시스템의 대리였던 이해진 사장이 네이버라는 회사를 만들었어요. 지금 네이버가 시가총액이 얼마나 되는지 아십니까? 한 24조 원 정도 될 겁니다. 저는 지금 블록체인이 이 정도 수준의 국민들의 관심 또 세계인의 관심을 갖고 있지만 앞으로 5년 뒤, 10년 뒤에는 저 인터넷과 같은 관심을 갖게 될 것이라고 저는 믿고 있는 사람입니다.
인터넷이 우리 세상의 삶, 우리 삶을 굉장히 크게 바꿔놨다는 것은 여러분들이 잘 아실 겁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인류 문명은 어떻게 진행돼 왔을까를 한번 쭉 훑어볼 필요가 있어요. 왜냐하면 앞으로 우리가 어디를 갈 건지를 한번 가늠해 보기 위해서. 인류 역사는 인간의 에너지로부터 만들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과거에는 우리 많은 사람들이 노예 역할을 했어요. 그죠? 이게 아프리카에서 노예들을 실어 나르는 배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실어 나르다 보니까 노예들이 한 30%는 죽었다고 합니다. 그럼 바다에다 갖다 버렸답니다. 버려도 한 뭐 돈을 엄청나게 벌을 수 있었던. 그래서 노예를 잡아다가 팔아 먹었던 거죠. 이런 삶이 그 과거에는 뭐 에너지가 없었으니까 이게 배너에 나오는 모습이죠. 인간이 다 동력을 제공했었어요. 그러다가 이제 산업화가 진행됩니다. 이 산업화, 그다음에 정보화, 이제 최근에 와서 지능화인데 저는 이것을 이렇게 표현합니다. 산업화라는 것은 결국 인간이 하고 있던 에너지를 기계로부터 얻기 시작한 거죠. 다시 말해서 인간 노예가 아닌 기계 노예들을 만들어내는 역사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산업화를 통해서 우리는 수많은 근력을 대신하고 인간의 근력을 대신하는 기계 노예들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우리 보통 사람들이 봤을 때는 한 20년 전에 정보화가 진행되면서 감각을 대신하는 수많은 기계 노예들을 만들어내고, 여러분들은 굉장히 똑똑한 스마트폰이라는 새로운 기계 노예를 갖고 다닙니다. 그래서 아마 주변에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기계 노예들을 얼마나 갖고 있는지 한번 잘 살펴보시면 수십, 수백 가지의 기계 노예들을 여러분들이 거느리고 살고 있는 거예요. 20년 전에 우리는 데이터의 유통의 혁명을 이뤄냅니다. 그전에는 데이터가 국경을 넘어 다니려면 우표를 찍었어야 됩니다. 등기. 또 전화 한번 하려고 그러면 엄청난 비용을 들여서 옛날 우리 어릴 때는 국제전화 한번 하려면 가족들이 다 모여 앉아가지고 전화를 했던 기억이 있어요. 그것이 지금은 거의 프리가 됐습니다. 국경을 초월하는데, 국경을 넘나드는데 돈이 별로, 별로 들지 않는 세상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지능화는 뭐냐? 최근에 우리가 얘기하는 4차 산업혁명, 지능화는 도대체 뭐냐? 이제는 value의 유동성이 커지는 세상으로 진행되고 있다는 거예요. Value의 유동성. 이제 value가 국경을 넘나드는데 거의 제약이 없는 세상으로 가고 있다. 이것이 시작됐다. 이 역할을 블록체인이 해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노예로부터 해방이 계속되고 있는 중이지만 지금 현재 수준은 저는 화폐 노예 정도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대다수의 사람들이 자기 의사대로 살지 못하고 누군가에 의해서 돈을 벌기 위해서 이렇게 살고 있는 거죠.
그런데 그 일자리마저도 기계들한테 대신 맡겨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이런데 지금 정규직을 늘린다? <laughs> 정규직이란 것은 화폐노예입니다. 많은 기업들이 기계노예들, 아주 스마트한 기계노예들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고 있어요. 자, 한마디로 얘기하면 수렵 채집을 하던 인간들이 노예로부터 해방되는 과정이 인간의 역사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럼 이제 다음은 뭐냐? 자아실현입니다. 이제 그야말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살 수 있는 사회적 인프라가 구축됐어요. 또 구축되어 가고 있고. 자, 이 과정에서 그럼 블록체인은 과연 뭘 의미하는 것일까? 블록체인을 얘기하면 token economy를 얘기합니다. 블록체인이라는 얘기는 더 안 하겠습니다. 여기 오신 분들이 블록체인을 모르시는 분은 안 왔을 테니까. 근데 우리가 이제 token economy라는 얘기를 합니다. token economy라는 얘기는 블록체인만 쓰는 얘기가 아니에요. 옛날부터 쓰던 얘기입니다. 우리가 아이들한테 보상으로 무슨 뭐 표를 하나 준다든가 리워드를 주는 거, 이런 것들도 전부 token economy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제 돈에 의해서 전부 측정되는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죠, 지금. 그죠? 모든 걸 다 돈으로 평가합니다. 근데 이 돈으로 평가하는 것을 블록체인을 이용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이걸 바꾸려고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자, 돈과 가장 밀접하게 비슷한 코인을 만든다 그러면 그걸 우리는 스테이블 코인이라고 그러죠. 돈과 거의 같은 용도로. 그다음에 돈은 아니지만 돈과 비슷하게 쓰이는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마일리지도 있고 뭐 포인트도 있고 뭐 이런 것들. 이런 것들을 블록체인으로 만든다. 그러면 이제 이런 것들을 우리는 유틸리티 코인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그 돈의 가치도 있지만 나중에 이 코인을 통해서 이익을 주겠다든가 무슨 배당금을 주겠다든가 이렇게 했을 때 우리는 이거를 시큐리티 코인이라고 또 얘기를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도대체 블록체인이 왜 필요하냐 이런 얘기가 나올 수 있어요. 아마 많은 분들이 야, 아니 우리 카드 잘 쓰고 있고 돈도 잘 보내고 있고 쓰는데 전혀 불편하지 않고 뭐 기차 탈 때도 지하철 탈 때도 그냥 카드 찍 누르면 되는데 왜 블록체인이 필요하냐? 끊임없이 블록체인이 필요하다는 얘기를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별로 필요 없다. 그런데 우리는 자아실현을 위해서 우리가 필요한 것이 뭐냐면 개인의 가치가 고도화되는 이 가치를 표현해주는 또 이 가치를 딜리버리하는 뭔가 인프라가 필요한 시점이 됐다는 겁니다. 이게 뭐냐? Value입니다. Value. 눈에 보이지 않는 value. 돈으로 표현되지 못하는 value. 이 value를 token economy는 트랜스퍼 해야 됩니다. 이것을 transaction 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 됩니다. 사실 블록체인이 가장 중요하게 쓰여야 될 부분은 바로 이 value를 어떻게 거래화하느냐 하는 겁니다.
이것까지가 포함이 돼야 진정한 의미에서의 블록체인 세상이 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이것까지를 잘 설계하게 되면 우리가 옛날에 쓰던 품앗이라는 제도가 있었죠. 동네에서 마을 사람들이 서로 품앗이해서 돈 별로 안 벌어도 같이 잘 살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을 정교하게 설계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저 어릴 때만 해도 동네에서 아이들끼리 막 놀면서 컸습니다. 싸움도 일어나고요. 예, 동네끼리 싸움도 일어납니다. 거기서 질서가 만들어져요. 누가 리더고 누가 팔로우인지. 그리고 저녁 때가 되면 엄마들이 부릅니다. 야, 개똥아, 밥 먹어라 이러고. 그래서 다 집으로 들어가요. 그런데 어느 날 개똥이는 엄마가 어딜 갔어요. 그럼 옆집에서 부른다. 야, 개똥아, 너희 엄마 없어, 일로 와. 우리 집에서 밥 먹어. 다 같이 키웠습니다. 유치원이 있었냐? 없었어요. 이것이 삶의 모습이었어요. 지금도 그렇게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을 전부 돈으로 표현하고 돈으로 환산하고 돈으로 써야 되니 돈이 필요하고 돈을 벌기 위해서 내 시간을 다 뺏기고 화폐 노예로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진정으로 내가 자유스럽게 살 수 있는 삶을 다 포기하고 사는 겁니다. 그렇지만 지금 젊은이들은 그렇지 않아요. 굉장한 culture gap이 있죠. 예. 여기 훌륭하게 나이가 이제 잡수신 분들은 내가 어떻게 살아왔는데, 내가 그때 얼마나 고생을 했는데 이런 얘기 하십니다. 근데 그 고생을 통해서 사회적 인프라가 왕창 커졌어요. 이 커진 사회적 인프라 위에서 태어난 우리 젊은이들은 우동 한 그릇을, 맛있는 우동 한 그릇을 먹기 위해서 동경에 돈을 모아서 비행기를 타고 우동 한 그릇을 먹으러 갈 수 있는 사람들이에요. 미친놈들 아니야! culture gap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 사회적 인프라를 뛰어넘는 새로운 삶을 만들어내는데 이 블록체인은 기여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 굉장한 유동성이 확보되겠죠. 이 유동성은 바로 이런 가치들을 더욱더 강하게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우리가 돈으로 표현하지 못했던, 돈으로 환산할 수 없었던 수많은 가치들을 아마 정교하게 만들어낼 겁니다. 그래서 지금 수도 없이 많은 이 허들들을 단순한 플랫폼으로 디자인하게 될 것이고요. 이 플랫폼은 개인들의 가치를 굉장히 크게 만들어낼 거라고 저는 봅니다. token economy에서 토큰이라는 새로운 수단이 만들어지고 이 새로운 수단을 백업해주는 그런 강화제들이 바로 이 토큰이라는 형태를 통해서 사람의 그 행동을 좀 더 좋은 방향으로 강화시킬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이 token economy에서 white paper에서 필요한 것은 뭐냐? 토큰이 돈을 벌기 위한 수단이 아니고 토큰을 가진 수많은 그 생태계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behavior를 갖게끔 만드느냐.
어떤 목적을 향해서 우리가 움직이게끔 만드느냐, 여기에 토큰이 강화제가 될 수 있느냐 하는 부분이 디자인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white paper는 이게 빠져있다 하는 것이 아쉬운 점이죠. 이걸 가지고 돈을 벌 수 있다, 떼돈을 벌 수 있다. 여러분, 자, 이건 굉장히 복잡한 얘기가 됐으니까 그렇다면 그렇게 눈에 보이지 않는 value를 키워내는 것만이 블록체인이냐? 그건 아니다. 지금 우리가 갖고 있던 삶의 여러 가지 그 허들을 깨부시는 작업도 하게 될 것이다. 여러분, 전 세계 주식시장 하루 거래량 얼마인지 아십니까? 약 2천억 달러 정도 된다고 합니다. 저는 최근에 알았습니다. 뭘? 국제 외환시장의 하루 거래량. 아마 우리 원장님은 잘 아시겠지만 얼마나 되는지 아세요? 예? 5조 달러입니다. 5조 달러. 5천조입니다. 그죠? 5조 달러면 5천조 맞나요? 5천조입니다. 하루에 외환 거래량이 5천조입니다. 하루에 5천조가 거래되면서 얼마나 많은 수익이 은행으로 들어갈까요? 얼마나 많은 경제적 문제가 발생할까요? 외환을 통해서. 지금 중국과 미국이 경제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환율. 우리는 또 IMF도 경험했어요. 자, 이런 것들이 지금 금융이 갖고 있던 과실입니다. 어떻게 보면. 원장님이 생각하는 금융과 제가 생각하는 금융이 달라요. 이 많은 돈이 금융으로 들어가서 그것이 금융 시스템을 잘 발달시킨 것도 있지만 한편으로는 그 금융 시스템 때문에 많은 사람들, 개인들이 힘들어진 것도 사실이에요. 그래서 개인이 고도화되기 위해서는 이 허들을 깨부시고자 하는 욕망이 강하게 작용할 수 있다 하는 겁니다. 바로 그것이 블록체인이 앞으로 도전해야 될 과제입니다. 엄청난 기득권과의 싸움이 있겠죠. 자, 그러면 블록체인이 만드는 경제는 하늘 경제입니다. 국가를 초월하는 하늘 경제예요. 그래서 저는 여기를 블록체인 continental 불대륙이라고 부릅니다. 여기는 누구도 인정하지 않은 기축통화라는 것이 만들어졌고 여기에 수많은 코인들이 만들어집니다. 이 코인들이 거래가 돼요. 이 코인의 거래는 공유경제, 물물교환 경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법 체계는 코드예요. 다수가 합의한 코드에 의해서. 누구는 그래요. IPO라는 좋은 제도가 있는데 왜 ICO를 하느냐? IPO라는 것은 국내에서 이루어지는 일입니다. 또 IPO는 주주들을 위한 일이에요. 그렇지만 ICO는 다릅니다. 생태계에 참여하는 모든 사람이 함께 책임지고 함께 과실을 나누는 형태예요. 그리고 이 크라우드 펀딩은 전 세계를 대상으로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바스아이디라는 이런 회사는 전 세계에 쓰지 않는 스마트폰 나한테 빌려주세요 하는 모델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서 쓰지 않는, 집에서 놀고 있는 스마트폰 와이파이 연결해서 우리의 다운로드 받고 그 안에 있는 안 쓰는 스페이스를 우리한테 빌려주세요. 그러면 토큰 드릴게요. 그래서 그걸 다 모아서 하나의 큰 ID 센터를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럼 그 ID 센터의 서비스를 이용하는 사람들은 토큰을 사야 되겠죠. 이런 것이 바로 token economy입니다. 예를 들어서 IPO를 해서 한국에 있는 거래소, 한국에 있는 회사가 전 세계에 있는 수만 개, 수십만 개의 스마트폰을 빌려 쓰기 위해서 송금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송금이 가능하겠습니까? 절대 IPO를 할 수 없는 비즈니스 모델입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불대륙이라는 하늘 경제가 생기고 이 하늘 경제는 World Economic Forum이 세계 경제의 약 10% 정도가 될 거라고 봤습니다. 그것은 한국 경제의 약 5배 정도 되는 경제입니다. 자, 제가 이거 아프리카에서 찍은 사진이에요. 또 얼마 전, 바로 얼마 전입니다. 이스라엘에서 찍은 사진. 또 이거는 대만입니다. 이건 일본이고요. 블록체인은, 이건 스위스입니다. 블록체인은 어느 나라를 가도 똑같은 단어를 쓴다는 거예요. 똑같은 트러스트를 갖고 있다는 거예요. 비트코인에 대한 트러스트, 이더리움에 대한 트러스트. 불대륙이라는 것은 국가를 초월합니다. 바로 하늘 대륙이에요. 하늘에서 경제가 이루어지고 하늘에서 이루어진 경제적 과실을 가지고 이제 랜딩할 땅을 찾게 될 겁니다. 좀 더 좋은 환경에서 살려고 할 거예요. 부동산의 문제, 대한민국이라는 국적의 문제, 이 모든 것들이 다 바뀌는 세상으로 가게 될 겁니다. 그리고 아마존이 자기 안에서의 거래를 지금 코인으로 바꾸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됐을 때 외환 수수료, 뭐 환차 이런 것들이 한 1조 이상 세이브가 된다는 얘기를 해요. 삼성이 전 세계 삼성 그룹들이 그 안에서의 돌아가는 돈을 전부 삼성 코인으로 바꾼다고 했을 때 아주 논리적인 삼성 커뮤니티가 생깁니다. token economy가 생겨요. 이제 이런 이코노미들이 쭉 생길 겁니다. 그래서 국가, 물리적인 국가의 개념을 뛰어넘는 세상으로 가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미 뭐 리버랜드라는 나라도 생겼죠. 나라도 생겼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은 땅에 내려와서 자기들이 진짜 살고 싶은 데 가서 삽니다. 세금 적게 내고 굉장히 환대해주고 환경도 좋고 미세먼지도 없고 좋은 사람들끼리 모여 사는. 지금 푸에르토리코의 Crypto Paradise를 미국의 불대륙 부자들은 푸에르토리코가 있습니다. 저기는 저기 시스탠딩이라는 새로운 국가예요. 인공으로 만든 공해상에. 에스토니아입니다. 에스토니아. 제가 얼마 전에 갔어 왔습니다. 축구 Crypto Valley.
굉장히 환경이 좋은 데죠. 벨라루스, 뭐 발리. 제가 이번에 만난 그 리플에 투자해서 돈을 상당히 많이 번 42살 먹은 그 알렉시스라는 친구가 치앙마이에 산대요. 야, 너 왜 치앙마이에 사냐? 너무 좋아. 그래서 치앙마이에 블록체인 village를 만들고 있어요. 아마도 많은 젊은이들이 값도 싸고 분위기도 좋고 거기서 일하러 많이 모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2018년도 3월 19일 날 G20 재무장관 회의가 있었어요. 이때 저 두 번째 굉장히 의미 있는 코멘트를 했더라고요. 세계는 전통적 경제의 종말을 인지해야 한다. 적어도 G20의 중앙은행 은행장들, 재무장관들이 세계의 전통의 경제가 종말이 다가왔음을 인식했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시그널입니다. 상당히 당황스럽고 또 이것을 어떻게 잘 소프트 랜딩을 시켜야 되는지 엄청난 고민을 하고 있겠지만 결국은 기존의 시스템이 붕괴되고 새로운 시스템으로 간다는 것 사실은 그런 사실은 인정을 했다는 거죠. 마지막으로 제가 베트남의 달랏이라는 곳에 새로운 도시를 한번 만들려고 노력 중에 있습니다. 여기 지금 아무것도 없어요. 그렇지만 저는 분명히 확신하건대 여기에 블록체인 시티가 만들어지면 전 세계 많은 젊은이들이 여기 와서 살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저는 그런 걸 한번 보여주고 싶어요. 우리 블록체인 업계가 지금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건 뭐냐면 우리 돈을 따라가서는 안 됩니다. 왜? 인류가 자아 실현할 수 있는 새로운 인프라를 구축하는데 여기 모이신 우리 리더들, adventure, early adopter들이 새로운 길을 지금 열고 있는 겁니다. 이 길을 잘 열면 정말로 진정한 의미에서 자아 실현할 수 있는 사회적 인프라를 구축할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돈을 쫓아서 그저 과거의 방식으로 산다면 안 되겠죠. 그래서 정말로 인간의 인류의 미래를 위해서 우리 특히 우리 조 회장님, 조 회장님, 이 <laughs> 후오비 거래소, 이 거래소들은 이 liquidity를 강화시켜주는 심장과 같은 역할을 하는데 이 거래소들이 정말로 인류 미래를 위해서 새로운 환경을 만드는데 적극적으로 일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